자, 1대1입니다. 과연 한우는 누구에게 돌아갈 것인가? 여기에 본인 팀의 운명이 달려 있습니다. 자, 결승전 디오 대 시우민. 자, 마지막 문제 100점 걸고 갑니다. 와. 다른 분들 가만 계셔야 됩니다. 자, 둘 빼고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, 지금.
손거울?
손거울 실패.
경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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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을 걸어 잠글 수 있는 도구?
아니야. 아니야.
자물쇠.
실패.
문을 걸어 잠글 수 있는 도구 열쇠까지 넣어서 돌리는.
무슨 문이죠?
어떤 문이냐고요?
형 좋았어.
그 학교 뒤에 있는 서랍장.
아니야.
실패. 실패.
아니야.
실패. 실패.
아니야.
여기에 본인 팀의 운명이 달려 있습니다. 과연 한우는 누구에게 돌아갈 것인가?
와, 이건 진짜로 이거는.
야, 다 줬다, 다 줬어.
이건 진짜.
아! 자동차를 열 수 있는 그 또각또각 누르는 기구. 문을 열고 잠글 수 있는.
이게 우리말로 뭐죠?
우리말로 차 버튼. 차 버튼. 차 버튼.
버튼 0점!
차 버튼.
버튼 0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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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0점!
이겼다! 이겼다!
아니야, 0점!
이거야, 이거.
0점!
맞추면 돼, 맞추면 돼. 맞추면 돼. 맞추면 돼.
시우민 빨리 외쳐!
지금 시우민이라고 그랬어요? 아, 0대0! 시우민 왜래요?
경수.
경수!
자동차의 문을 열 수도 있고,
아니, 그거 이름을 얘기하라고.
그렇지, 그게 뭐예요?
잠글 수도 있는
자동차 뭐죠?
자동차 열쇠.
정답! 정답! 자동차 열쇠! 정답! 자동차 열쇠! 이렇게 해서 백현 없는 백현팀이 100대 0으로 승리합니다! 아, 차 열쇠.